일월 삼십일일 금요일 성 요한 보스코 사제 기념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당신께서 이곳에 계시며 저를 보시고 제 말씀을 들으심을 굳게 믿습니다. 허리 굽혀 당신을 흠숭합니다. 저의 죄를 용서하시고 이 기도 시간에 결실을 맺도록 은총을 베푸소서. 티 없으신 저의 성모님, 아버지이시며 주인이신 성요셉, 저의 수호천사여, 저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마르코 복음 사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하느님의 나라는 이와 같다. 어떤 사람이 땅에 씨를 뿌려놓으면 밤에 자고 낮에 일어나고 하는 사이에 씨는 싹이 터서 자라는데 그 사람은 어떻게 그리 되는지 모른다. 땅이 저절로 열매를 맺게 하는데 처음에는 줄기가, 다음에는 이삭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이삭이 다달이 연근다. 곡식이 익으면 그 사람은 곧 낫을 댄다. 수확때가 되었기 때문이다. 씨는 사람이 뿌리지만 땅과 물이 있기 때문에 식물이 자랍니다. 씨 뿌리는 사람이 잠을 자고 있는 중에도 땅이 식물을 키웁니다. 하늘나라는 우리의 힘이 아니라 하느님의 도우심으로 자랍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하느님의 왕국이 우리의 영혼 속에서 자라도록 노력해야 하지만 자랄 수 있는 것은 초자연적인 은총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이 영적으로 성숙할 때 하느님께서는 그 결과를 수확하시고 그와 함께 데려가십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말씀하셨다. 하느님의 나라를 무엇에 비길까? 무슨 비유로 그것을 나타낼까? 하느님의 나라는 겨자씨와 같다. 땅에 뿌릴 때에는 세상의 어떤 씨앗보다도 작다. 그러나 땅에 뿌려지면 자라나서 어떤 풀보다도 커지고 큰 가지들을 뻗어 하늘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수 있게 된다. 하늘나라는 이 땅의 왕국 중에서 가장 작은 것처럼 묘사됩니다. 부귀도 없고 강력하지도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부자가 되지 않으며 그리스도인이 된다고 해서 금전적인 이익을 얻는 것도 아닙니다. 하느님의 나라는 세속적 부귀와 영화의 왕국이 아닙니다. 그러나 수천 년 동안 지속되어지는 왕국이며 수백만 명의 순교자들이 영원하신 임금님을 위해 목숨을 바쳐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이 왕국이 가장 위대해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평화로운 군대의 일원으로 우리를 불러주신 것은 영광입니다. 우리는 많은 새들이 안정과 평화를 찾을 수 있도록 둥지를 만들고 싶습니다. 우리는 사도직의 규모가 작거나 기도와 교육을 받는 사람들이 적기 때문에 낙담하거나 실망하지 않습니다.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때가 되면 그 사도직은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이처럼 많은 비유를 말씀하셨다. 비유를 들지 않고는 그들에게 말씀하지 않으셨다. 그러나 제자들에게는 따로 모든 것을 풀이해 주셨다. 주님께서는 평범한 사람들이 가르침을 이해할 수 있도록 비유들로 하늘나라를 설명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더 깊은 가르침을 받은 제자들에게는 비유가 없이 설명하셨습니다. 우리는 제자 중 두 번째 그룹에 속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특히 제자들과 대화하기 위해 시간을 바치셨습니다. 때로는 단체로, 때로는 개별적으로 대화하셨습니다. 저는 주님과 단둘이 대화하는 것을 자주 묵상합니다. 예수님, 당신이 저를 성숙한 제자로 취급하시지만 저는 군중의 다른 사람들보다 나을 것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저를 부르시면 당신과 어디든지 함께 따라갈 것입니다. 아멘.